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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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그 반도체계 아이돌.
파운드리, 오케이. 보이시죠?
너도 한 대 맞을 거야?
야!
의지, 열정.
열정, 열정, 열정! 패기로! 야! 침착해! 침착해!
야, 뭐야? 왜 이렇게 오늘 책상이 많냐?
어?
왜?
뭐야?
뭐야?
잠깐만, 우...
오늘 잠깐만, 우리 세 명인데 왜
전학생이 세 명이네.
어, 전학생이 와 오늘?
세 명이 나와?
어.
네, 근데 칠판에 뭐 적혀있는데 누가 적었어? 이거 빨리 말해. 뭐 주번 나란 말이야.
히읗 리을 기을 리을.
누가 적었어?
정답!
뭐?
파우더리?
정답! 아, 파워 드릴.
아, 오늘 여기 뭔가 공사업체가 찾아오는 거구나.
아, 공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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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업 하시는 오는 거 그런 느낌인데?
건설업. 어, 그러네.
일단 앉아보자, 일단 앉아보자.
그래, 일단 앉아보자.
어, 굉장히 궁금한데.
야! 야, 야! 조용!
어?
너 누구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뭐야, 뭐야?
뭐야?
뭐 하시는 분들이세요?
너희는 누구세요?
어, 쌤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야, 너네?
우리는 선생님들도 아니고 파워 드릴도 아니고 우리가 그 반도체계 아이돌 파운드리야.
응. 어? 파운드리?
어, 파운드리?
그게 뭐 하는 데인데?
파운드리?
야, 뭐야, 뭔데?
파운드리가
그게 뭐야?
우리는 바로 곧 전 세계 반도체를 이끄는 삼성전자고에서 전학 온 파운드리 사업부 현직자들이야.
와!
와!
아니, 야, 일단 그러면은 좀 소개 좀 해줘봐.
와, 잠깐만. 어. 어, 뭐야? 파운드리가 뭐야?
우리 파운드리 사업부는 고객들이 설계를 하려다 보면 공정 설계, 수율 개선, 양산, 설계 지원까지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필요한데 그 모든 일들을 담당하는 만능 사업부라고 할 수 있어.
응.
오, 야, 아이돌 맞네.
오, 야.
그래.
오.
아이돌 맞아.
깔끔하다.
우리가 그 아이돌이라니까.
야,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 부르고 근데 아이돌 맞네.
오.
그건 아직 연습하고 있어. 아직, 아직, 아직.
아, 연습, 그거 연습 중이야?
어.
아,
아, 우리 친구들 좀 긴장한 것 같으니까 그럼 누구부터 자기소개할 거야?
응?
그러면 내가 먼저 해도 될까?
어.
아, 좋아.
나는 공정 설계 직무에서 근무 중인 김연주라고 해.
오, 연주야 반가워.
어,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반가워. 어, 반가워.
근데 연주는 어떤 일을 하는 거야, 그러면?
좀 궁금하지? 어, 내가 좀 쉽게 설명을 하자면 공정 설계는 기술의 정의부터 시작을 해서
어. 어?
오.
마스크 레이아웃 작업, 그리고 웨이퍼가 팹에 들어가서 나올 때까지 수백 개의 공정 스텝이 있거든?
어?
그 공정들을 어, 설계하고 관리하고 분석하고 또 개선하는 그런 업무도 다 포함돼 있어.
굉장히 많지.
연주야, 연주야, 너 진짜 많은 일을
굉장히 많은 일을 한다.
아니, 아니, 이 정도면 궁금한 게 그 직무를 보면 공정 설계와 공정 기술 이렇게 나눠지는데 사실 내가 듣기로는 뭔가 같은 것 같거든?
한다.
차이점이 있어?
내가 맡고 있는 공정 설계 직무는 제품군이나 노드로 조금 더 구분이 되고 반도체 공정의 아키텍처를 설계한다고 보면 돼. 반면에 공정 기술은 조금 더 그 단위 공정들에 나눠져 있는데 그 공정을 분석하거나 개선해서 양산으로 더 잘 갈 수 있도록 최적화시키는 그런 직무라고 보면 돼.
오. 응? 오. 자, 시연아, 해석해줘.
어.
너무 어렵다.
<laughs> 시연아, 해석해줘.
시연아, 요약할 수 없잖아. 요약 보여줘. 우리 힘 보여줘.
보여줘.
그러니까 일이 쉽진 않다.
어.
Wow!
<laughs>
이해됐지?
Exactly.
어려운, 어려운 거지만 엄청난 일을 맡고 하고 있다.
어, 그치. 일이 조금 어렵다. 확실하게 다르다.
어, 다르다.
자, 들어가. 다음 누구지?
다음은 어, 내 소개할게.
오케이.
어?
아, 오.
나는 어, 파운드리 사업부의 설비 기술 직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든솔이라고 해.
오!
이름처럼 든든하다.
든든하다! 든든하다! 든든하네!
든든하지?
든든하다.
어.
어.
이 설비 기술팀이 주로 하는 일은 설비 알람 발생했을 때 그거에 대한 조치나 뭐 알람 발생에 대한 trace를 하고, 쉽게 얘기해서 설비를 직접적으로 만지는 모든 일을 담당한다고 생각하면 돼.
어? 어.
반도체 설비가 워낙 최첨단 설비야.
음.
최첨단 설비를
그렇지.
음.
운용하고 개선과 개조, 그리고 불량 발생에 대한 심도 깊은 trace와 내 아이디어가 적용돼서 개선이 되면 그거에 대한 성취감이 진짜 최고야. 그래서 재밌던 것 같아, 우리 직무가. 어, 재밌는 것 같아.
들었지? 재밌던 것 같아.
아,
약간
재밌던, 떠는 왜 이럴까?
진심, 진심 맞는 거잖아. 그치?
<laughs>
재밌던 것 같아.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아, 오케이.
어.
야, 우리 그러면 지금 계속 두 사람 많이 얘기했잖아.
잘했어.
든솔이랑 연주.
어.
우리 민우.
열심히 잘 들어줬다, 우리.
야, 나한테도 좀 관심을 가져줘.
그래, 민우야, 너 그래,
그래!
어.
민우 아무 말
해봐.
내 차례 언제 오나 했다.
안 했어!
말해봐, 말해봐.
맞아, 맞아.
기다리고 있었잖아.
말해봐.
어.
말하고 싶을 거야. 너를 소개해줘.
이제 해줘도 돼? 내 소개?
어.
응.
그래.
어. 어?
나는 이제 파운드리 사업부 안에서 회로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광민우라고 해.
오, 회로 설계.
오.
음, 회로 설계.
설계를 해.
그래서 앞에 두 친구가 하던 일이랑은 조금 다르지.
음.
근데 이제 그 회로 설계 중에서도 나는 이제 무슨 일을 하고 있냐면 주로 이제 테스트 칩 같은 걸 설계를 해서
어.
어?
파운드리 사업부에서 제공하는 에스램, standard cell 같은 파운데이션 아이피를 내가 칩을 말아서 직접 평가를 하고 우리 아이피가 어느 정도 수준으로 동작을 한다. 이런 스펙을 고객들한테 제공을 하지.
민우야,
우와.
음.
근데 내가 알기로는 파운드리라는 곳은 양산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회로 설계 직무 자체가 필요해?
응.
아, 이게 진짜 좋은 질문이다.
응?
여기 회로 설계가 왜 있지? 라는 설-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니야.
그치.
그냥 설계사랑 공정이 완전히 이렇게 구분돼 있는 게 아니고 설계사가 가장 기본적인, 그러니까 우리 고객들이 가장 기본적인 설계 단위를 가져가서 설계를 시작을 해야 돼. 이제 그 설계사가 가장 최고의 성능을 가지는 칩을 뽑아내려면 우리가 그렇게 설계할 수 있도록 가장 기본 단위 아이피들을 만들어주고 설계 플로우도 우리가 가이드를 해주고, 그러니까 우리 공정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가장 최적화된 플로우나 아이피들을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
어.
아, 나 근데 사실 궁금한 건 따로 있어. 이번에 몇 명이나 뽑아?
제일 중요해.
우리가 채용 규모를 어, 구체적으로 말해주지 못해.
응.
파운드리 사업부가 파- 반도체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비메모리 반도체를 다루잖아.
어?
어?
그럼 우리 사업부가 사업부 내에서 가장 많은 지원을 받고 있어.
응.
그러면 대충 채용 규모 각각 잡히지?
아, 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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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내가 첫 번째 문제를 내볼게. 맞춰봐.
오케이.
알았어.
내가 입사 후에 공정 설계 업무를 하면서 가장 짜릿했던 순간이 있어.
응?
그게 언제일까?
뭔데, 뭔데, 뭔데,
나 알아.
뭐?
뭔데, 뭔데,
그래, 수연이 말해봐.
아니, 지금 뭐 발표해?
뭔데, 뭔데?
뭐, 뭐, 뭐.
일할 때 짜릿한 거 딱 하면 이거밖에 없지 않아?
뭐?
성과가 좋았네. 음. 자, 이거 성과금.
오,
아, 성과금, 성과금.
어, 그건 너무 좋겠다.
아, 성과급.
어때?
응.
성과금.
그 맞는 것 같아.
어, 엄청 짜릿하긴 하지.
어.
근데 정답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성과금이 아니야?
성과금 아니라고?
그거보다 더 짜릿한 적이 있었어.
돈이 아니다. 나! 어, 설계니까 신입 시절에 설계를 잘해서 칭찬을 받은 거야.
어, 뉘앙스는 비슷한데, 어,
뉘앙스가 비슷하다고? 오케이, 정답! 느낌에 뭔가 큰 프로젝트에 본인이 참여한 약간 그런 기여를 했어.
아, 진짜?
그런 느낌인 거지.
정답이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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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이야!
접니다!
아, 뭐야!
이게 저예요!
어, 그래.
어, 아니, 근데 잠깐만. 큰 프로젝트를 설계를 했어?
그니까.
뭐 내가 신입 시절에 프로젝트를 맡은 게 양산 이력도 없고 고사양 제품을 맡게 된 거야.
응.
어?
근데 이름만 들어도 어, 신규의 고사양 얼마나 어려워.
무섭겠다. 어려워. 어려워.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렵지. 아, 내가 이거를 과연 잘 하고 있나 그런 고민도 많이 되더라고.
아.
아, 그때 그 시절에 서- 사수 선배님이 아, 잘하고 있다.
음.
조금만 더 해보자.
어, 어.
이런 말씀 안 하셨으면 나는 그만뒀어. 힘들게 그 과제를 끝내고 바쁘게 지내면서 어느 날은 이제 출근 날 기사를 내려보고 있었던 거야.
어.
근데 웬일이야.
왜?
기사에 완전 굵은 글씨로 삼성 파운드리 뭐 땡땡 기술을 사용한 에이아이 제품 수주.
야, 기사로 그게
와!
어, 기사로 본 거야.
떴다고?
연주 너가 그럼 했던 게 딱 기사로 나온 거야?
그치. 내가 개발을 했는데 그게 나온 거야.
와.
야.
다른 제품들 많이 하고 있지만 그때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아.
어.
아, 그치. 신입이기도 했고.
어, 개국공신 된 거 같잖아.
<laughs>
<laughs>
이제 내 질문 하나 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나는 내 직무에서 일하면서 진짜 자랑스러웠던 적이 있었어.
어.
오,
진짜
자랑스러웠던 점?
자랑스러웠던 적.
자랑스러웠다.
음.
최고였다.
최고였어. 어.
자랑스러웠다.
그게 어, 언제인지 한번 맞춰봐.
나? 음. 첫 번째는 나지.
오케이.
좋아, 좋아.
나 감이 왔어. 지금 필이 딱 왔단 말이야.
뭔데?
지금 든소리의 업무 자체가 설비, 기술, 직무야.
어.
음?
어?
그렇지, 그렇지.
맞지? 그러니까 고장난 설비를 고치는 거야. 정신 거잖아.
어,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고장
그럴싸한데.
음.
고장난 설비를 고친 비슷한데 약간 좀 뉘앙스가 달라.
응.
고친 느낌이야? 그런 거 아닌 것 같은데?
고친 느낌이 설비.
고쳐, 고친 느낌과 좀, 좀 달라.
그치?
어, 좀 달라. 어.
내가 봤을 때 이거야. 이게, 이게 고장난 걸 고친 게 아니고 뭔가 사전에 그걸 캐치해서 미리 알아둔 거야.
어.
약간 사고를, 대형 사고 날 거를 미리 알아가지고 어, 이거, 이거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
예방, 예방.
예방!
오, 예방, 예방.
예방 느낌인 거지. 오.
맞아, 정답.
야, 야, 드디어, 드디어.
우와! 어머니! 어머니!
뭐야?
어머니 보셨어?
어. 설비가 잘못 세팅돼 있는 걸 발견했었어.
야,
오, 중요하다.
아,
진짜 중요하다.
우리 설비에 들어가는 것 중에 photoresist라는 액체가 있는데
응?
어.
photoresist를 고구마로 비유해볼게. 고구마 일과 고구마 이가 있는데
응.
어.
우리가 협력업체분들께 고구마 일에 대한 셋업을 요청을 드렸었어.
어.
응?
근데 말씀을 드리고 협력업체 보고서를 막 이렇게 넘겨보는데 고구마 셋업, 고구마 세팅 이렇게만 적혀 있는 거야.
어.
아, 일과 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일인지 이인지 안 적혀 있는 거야.
어.
아, 이게 호박고구마인지 밤고구마인지 안
어,
그치?
적혔던 거지?
그게, 그게 더 약간 똑같은 고구마인데 완전 다른 거거든.
그치.
아.
번호가 안 적혀 있는 걸 보고 쎄하잖아.
어.
어?
그렇지.
아.
이거 촉! 촉, 촉, 촉!
아, 촉.
어, 진짜 하늘에서 내려온 촉이었어.
오,
이 뭔가 이상하다.
아.
아, 느낌이
이상하다. 가보자.
맞다.
쎄하다.
낌새 그냥 뭐 쎄하다.
어.
어.
아.
갔어. 확인해 보니까 고구마 이가 있는 거야.
와우.
아,
고구마 이가 있었어.
아.
확인하자마자 이제 협력업체분들께 어, 다시 세팅 요청을 하고 음? 그리고 이제 선배님들한테 이거 다시 세팅했다고 임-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어.
응.
그러니까 거의 모든 선배님들 나 잘 찾아오셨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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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사고 막았다. 큰 사고 막았다.
고구마, 고구마 일,
어,
와, 그 고구마 때문에 불이 날 수 있었구나.
이 찾은 거래.
그래서 선배님들 다 와셔가지고 아, 나 진짜 큰 사고 막았다 이렇게 해주는데 여기에 이렇게 있을 수 있는 이유가 아무래도 그것 때문이 아닐까. 근데 이것보다 자기 만족이지.
어.
아, 그치.
내가 해냈다.
그냥 내가 해냈다. 밥, 밥값했다. 그러니까 일 인분은 했다. 어, 일 인분은 했다.
밥값했다. 밥값했다.
어.
밥값 그 이상 했는데?
아, 그치.
반찬값까지 했어, 반찬값까지.
그치, 그치.
어.
어.
일 인분은 했다. 그런 약간 자다가도 약간 뿌듯한 거야.
아.
어,
자, 이제 민우 민우 가보자.
민우, 민우!
가자. 민우 민우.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어. 그럼 이제 나에 관해서는 음. 내가 삼성에 처음 합격해서 이제 현업을 시작하고 나서 가장 자부심이 생겼던 일이 한 번 있어.
어? 자부심.
어,
자부심.
자부심.
어, 이게 어떤 걸까?
정답.
오케이. 항상 먼저 퍼스트 너구나.
One first first.
어, 좋아, 좋아.
퍼스트.
삼성을 다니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있어.
뭐?
뭐냐, 뭐야.
뭐야, 뭐야.
명함이지. 어?
아,
명함 딱 나와서 엄마 아빠한테 딱 주니까 엄마 아빠가 아이고 우리 아들 삼성 다녀요.
아이고, 그렇게 하신다고?
<laughs> 이런 어때?
잘하네.
아, 이거 우리 엄마를 대신해서.
아, 아, 어, 그래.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 비슷했네.
우리 엄마 야, 약간 점잖으셔.
아니, 근데.
아, 아 그래?
아, 그러면 점잖게 주셨구나.
점잖아서.
저희 아들입니다.
너도 한 대 맞을 거야?
아, 그, 야.
아니, 근데 진짜로 만약에 힌트만 줘.
조금 힌트를 줘.
조금 힌트를 줄까?
어, 어.
남들보다 나는 조금 더 특별한 설계를 할 수 있었어.
아, 특별한 설계?
어.
왔어?
나 왔어.
왔어?
너 손 안 아프니 근데?
<laughs>
아니, 계속 이렇게 쓰고 거 안 아픈가 어.
나 오늘 아파. 나 근데 이거 진짜 감았어.
왔어.
자, 일단 삼성을 하면 또 대한민국 일 등 아니겠어?
오케이, 얘기해봐. 어, 그치. 어.
음.
일 어.
설계를 하는데 그 설비 자체가 최첨단인 거야.
아.
다른 회사들이랑 비교가 안 되는 거지.
그치. 이게 정답이야.
네가 엄청 잘해.
이게 정답이야.
와, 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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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걸로 자부심을 막
와.
그렇지.
느껴.
이게 다 든솔이랑 연주 덕분에 가능한 건데,
아, <laughs> 나도 삼성 좋아해.
어, 어.
어.
나처럼 이제 회로 설계를 한다 그러면 세계에서 유명한 회사들에서 설계하는 친구들이 보통 아무리 작은 공정으로 해도 한 칠 나노,
어?
어?
어.
칠 나노 공정 이런 걸로 이제 설계를 하고, 또 대학원에 있는 친구들은 뭐 육십오 나노, 백삼십 나노
음. 어.
와.
이렇게 되게 큰 나노로 설계를 해. 근데 이건 작을수록 최첨단이란 말이야.
그치.
와.
근데
근데 세계의 유명한 회사들에서 칠 나노 이런 걸로 설계를 할 때 나는 삼 나노 이런 최첨단 기술들로 설계를 해보는 거야.
어.
어, 조그만 거.
역시 삼성이다.
어, 다른 회사는 이런 기술이 있는 줄도 몰라.
역시 삼성이다.
와, 느낄만하다.
어.
그치, 그치.
확실히 뭔가
그럼 너는 제일 좋은 걸로 이걸 한 거 아니야?
그치.
제일 좋은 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몇 년 앞서서.
어땠어? 약간 회사에 있을 때 약간 그런 게 와, 왔어? 뭔가 자랑스러움이나.
아, 찌릿찌릿하더라고.
야, 야 이게 칠 나노미터도 아니고 절반도 아니고 그 삼 나노미터라 했잖아.
아, 찌릿찌릿. 응.
어.
그치, 그치.
엄청난 거지.
이거 줄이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중요한 건, 중요한 건 다른 회사랑 비교가 안 됐다는 거지.
어. 그치?
아, 그럼, 그럼.
이게 제일 중요한
어.
맞아.
그래.
거야.
이건 삼성전자에서도 파운드리 사업부에서만 느껴볼 수 있는 경험이고, 진짜 회로 설계하는 사람으로서는 큰 커리어가 되기도 하고.
어?
야, 꿈이기도 하구나. 막 이렇게
음,
어.
만져보는 거를.
그치, 그치.
아.
야, 진짜 멋있다. 야, 씨.
아, 고마워, 고마워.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야, 멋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밸런스 게임을 진행할 거야.
응.
내가 진행 방식을 설명해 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시하는 두 가지 중에서 무엇이 더 좋은지 그거를 답하면 되는 거야.
어?
두 개 다 들다던가 아니면 뭔가 드는 타이밍을 놓쳤어.
뭔데, 뭔데? 어?
어.
그럼 우리 토르의 신, 어? 우리 도, 동이가 번개 망치를 빵 때려줄 거야. 이거 보이지?
세게 쳐야 된다고.
<laughs> 어?
세게, 세게. 어.
문제를 한번 내볼게.
오케이.
오케이? 자, 시간은 삼 초야.
Let's go.
삼, 이, 일 하면 딱 들어야 돼.
어, 깜짝이야.
선택지.
어.
안 돼.
알겠지?
출근할 때 지옥철로 서서 삼십 분 출퇴근, 텅 빈 버스 한 시간 반 출퇴근.
어. 이게 편하게. 편하게.
한 시간 아니면 삼, 이, 일.
어.
아.
아, 역시.
뭐 나왔어? 뭐 나왔어? 텅 빈 버스?
근데 이거 사실 둘 다 살짝 공감이 안 되는 게
왜?
어. 맞아.
우리 회사는 텅 빈 버스 앉아서 삼십 분 출퇴근.
왜? 어떻게 부-, 가능하지?
텅 빈 버스가 진짜 잘 돼 있어.
어.
아, 나도 편한 게 좋아서 버스를 고르긴 했는데 아까 텅 빈 버스에 앉아서 삼십 분이라고 그랬잖아.
아. 응.
버스 차선 다들 알지?
아.
달려갈 수 있어.
근데 연주 궁금한 게 그 회사가 어디 어디에 있어?
어, 우리 파운드리 사업부는 기흥, 화성, 평택 이렇게 크게 세 군데 있어.
어. 어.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군데 다 셔틀이 다니거든?
음.
오.
굉장히 촘촘하게 있어서 다니는데 문제가 없고 오히려 서울에서 잠실에서 다니는데 친구도 있는데 한 시간 걸린대, 아침에.
응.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갈 수가 있어.
그거 너무 좋다. 내가 운전하지 않아도 버스가 알아서 오는 거잖아.
맞아. 자면서 갈 수도 있고.
딱 하자마자
어, 너무 좋다. 그니까.
얘들아, 이제 우리 마무리할 시간인 것 같은데 우리 어땠어?
어, 아쉽다.
오늘 하루 어땠어? 어?
뭐야, 벌써 끝난 거야?
어.
어.
아, 시간이 너무 빨랐는데.
<laughs> 빠르지, 빠르지.
어.
일상이었는데 이걸 또 이런 자리에 와서 얘기를 하니까 또 우리 일상이 다르게 느껴지고 또 회사에 다시 돌아가고 기- 싶은 기분도 드네.
응. 와.
음.
뭐야, 전화 온 거 아니었어?
진심, 진심이지?
어, 그립네.
<laughs>
<laughs>
예전에 그 신입사원 때 넘치던 의욕을 가졌을 때나 아니면 그 취준생 때 진짜 간절했던 그
어. 아.
음.
마음 그리고 그 의욕적인 모습이
어.
어.
아, 기억이 많이 나네.
다시 이제 되돌아놨구나. 또 많이 보고 있을 수 있으니까 한마디씩 좀 해줬으면 좋겠어.
음.
엄청 간절할 거 아니야.
어. 맞아.
나도 파운드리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어, 한마디씩 해줘.
나도 입사하고 싶어.
연주부터 하자 그러면.
응.
응.
그래. 어. 어, 여러분, 저희가 오늘 최대한 솔직하게 우리 파운드리 사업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 그리고 그 중에서도 파운드리 사업부,
응. 응?
음.
파운드리 사업부에서 꼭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저희 파운드리 사업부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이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실 텐데 어, 저희 채용이 열리면 대학별 이제 채용 설명회도 함께 열리게 됩니다.
어. 어? 어. 어.
그래서 그 채용 설명회가 열릴 때 같이 참여해 주시고 여러 가지 질문들도 많이 해주시고 꼭 저희 파운드리 사업부에 관련된 또 더 디테일한 정보들을 그때 채용 설명회에서 얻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어?
꼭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만 딱 하고 우리가 마무리를 한번 해보자. 내가 파운드리로 약간 이렇게 외치면 너희들이 오세요 하는 거야.
아, 어떤 거야?
오세요. 자, 여러분들 파운드리로 오세요.
오세요.